웨이팅 반대 한소희, 두쫀쿠 누구한테 선물 받았나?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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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모 플러스 화려한 이목구비 심쿵. 배우 한소희가 근황 사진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이십삼 일 한소희는 자신의 개인 계정에 꽃 이모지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한소희는 자수 원피스를 입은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화려한 이목구비를 자랑, 아름다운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잠옷을 입은 일상 사진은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했으며 기내에서 찍은 거울샷은 힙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특히 두쫀쿠, 두바이 쫀득쿠키 인증샷을 올려 시선을 모았다. 이십이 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문명특급에 출연한 한소희는 두쫀쿠를 두 시간 웨이팅에서 사 먹을 가치가 있냐는 질문에 단호하게 두 시간이면 차라리 밥 먹고 커피 마시겠다. 이것 하나를 위해 두 시간 기다리는 건 반대라고 전해 화제를 모았기에 두쫀쿠 게시물이 반가움을 자아냈다. 그러면서도 한소희는 조금 지나면 웨이팅 없이 먹을 수 있는 날도 올 것이라고 말했지만 두쫀쿠 맛을 본 뒤 이건 주기적으로 먹어둘 필요가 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느낌이라며 돌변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